지금 15분 delay가 돼서 기다리고 있는데 밴쿠버로 오랜만에 여행을 갑니다. 밴쿠버 공항이면 벌써 세 번째. 캐나다 밴쿠버는 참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약간 small talk 같은 느낌. 그랜빌아일랜드. 밴쿠버 smell 너무 좋군. 근데 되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네. 여기 약간 북촌 한옥마을 같은 진짜 여행 온 것 같다. 낭만 있게 너 연주하니? Public market. 개가 있어. Pet park. <laughs> 나 왜 가둬놓은 줄 알았니? 어. 신기해. 이거 축구공이야. 소세지, 치즈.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거 많다. 그것도 맛있겠다. 닭다리 있고 chicken leg.
렉, 오케이.
여기 약간 치킨 전문점인가 봐. 여기는 진동벨을 주나?
이 이름 모르겠어.
되게 낭만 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여기는 또 스프 전문점이네. 이거는 아까 시킨 닭다리랑 mac and cheese. 이거는 무슨 빵인지 모르겠고, 얘는 약간 우리나라 보양식 같은 닭죽이네.
맛있어?
맛있다. Local food 느낌 나네.
응.
오늘 날씨 좋은 것 같아.
응.
막 엄청 춥지도 않고. 진짜 한국 진짜 춥다니까 지금. 이빨이 부딪혀. 나는 요즘 너무 추워가지고 내가 약간 hypothyroidism 걸린 줄 알았어. 근데 그냥 날씨가 추운 거였어. 어? 괜찮아? 말아야겠다. 김치. 김치 마카롱 너무 웃기다.
Kids exit.
열려?
열리겠지.
어? 아니, 화장실이 남녀 공용이라서 같이 써야 돼. 정말 적응하기 어려운 화장실 문화. 멋있어.
여긴 다운타운이야.
아니, 밴쿠버 유니클로 왔는데 이렇게 직접 안 찍고 그냥 여기 상자 안에만 넣기만 하면 이거 너무 신기하다. 근데 어떻게 하는 거지? 정확하게 시애틀은 아니고 약간 북유럽 감성의 포스보? 거기에 세이디랑 베니라고 하는 댕댕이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이라고 되게 오래된, 제가 알기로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상업 마켓 중에 하나라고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어서 한번 시도해보고. 왜 잡은 건지 모르겠어. 정석으로 달린 거 아닌가? 캐나다랑 미국 하늘은 진짜 예쁠 것 같아. 공기가 좋아서 그런가? 아니, 여기는 약간 도시 느낌이고 여기는 바다 같이 있어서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오늘 날씨가 좋은 거죠, 엄청?
엄청 좋은 거지.
와, <laughs> 이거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 풍경이.
비밀 더 만들 수 있는
저기 왠지 검 그건 것 같아. 껌벽. 진짜 미쳤다. 그렇게 가까이 가고 싶진 않다, 근데.
아니, 알겠어,
지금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 왔습니다. 너무 풍경이 일단 너무 예쁘고 또 마켓이라 너무 좋아. 또 좋은 거에 좋은 거 얹혀져서 지금. 아, 역시 시장 느낌 나는구만. 이건가?
어, 여기 있다.
어? 와, 줄 서고 있어?
Clam chowder 먹어야지.
딱 추운 날에 먹기 좋은 것 같아. 와, 한국어도 있다.
왜 한국?
수상 경력에 빛나는 차우더. 유튜브에서 보던 식당에 왔어. 여기에 되게 유명한 clam chowder 집인데 New England clam chowder랑 scallop이랑 앉을 자리가 없구나, 안쪽에. 아니, 밖에서.
I don't like bacon.
조용히 했으면.
너무 맛있다. 뭔가 rich해.
그리고 되게 꾸덕하다.
음.
Apple cider 먹어볼래? Hot apple cider도 있어. 뭐 줄이야?
어, 유명한가 봐.
그러게. 사과 하나에 4,500원이야. 사과가 탐스럽게 생기긴 했다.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음.
아니, 너무 멋있다 진짜 풍경.
저기
진짜 CG 같아. 너무 좋다 진짜. 선글라스 갖고 올걸. 앞이 안 보여. 와, 시애틀 흔한 풍경.
맨날 저런 거 보고 자라서 그렇게 막 그냥 뭐 비슷하네 약간 생각하는데 생각해보면 한국은 저런 게 없잖아. 그러니까 엄청 애가 excited 되는 것 같아.
이거 이거 근데 가격이 안 귀엽다. 근데 이걸 사야 던지는 거지? 와. <laughs>
저기 있다, 여기 스타벅스.
스타벅스 1호점 진짜 작다. 스타벅스 1호점에서 커피 시켜 먹으려고 지금 벌써 한 10분 넘게 기다리고 있어. 그래도 1호점의 느낌이 있잖아. 낭만 한 스푼 추가했잖아.
Hi guys, feel free to browse around.
아, 예쁘다.
이걸로 할까?
시음인가 봐. 아, 한국 같은 커피 맛이긴 한데 식당 느낌이 아닌데?
돈이 해요. 재밌을 것 같아.
여긴데? 아, 이래서 그게 없다 그랬구나, 간판이. 지금 핑크도어라고 하는 사람 진짜 많아.
어,
Oysters, half a dozen.
야?
굴 나왔었는데 이게 뭐 oyster. 너무 맛있겠다.
Oyster.
안에 녹색이 뭐야? 치즈인가?
바질.
아, 바질? 라자냐 진짜 맛있네 이거. 진짜 맛있어.
응.
뇨끼 너무 맛있어. 시애틀이 진짜 낭만의 도시인 것 같아. 특히 저 설산.
아, 설사 키타카도 있어.
지금 포시즌에 딸려있는 프란스라고 하는 초콜릿 집에 가고 있습니다. 유명한 초콜릿 가게라고 하는데 조선델리 이런 느낌. 이거 이렇게 두 개.
이거 그래서.